세상의 모든 지식 언더스탠딩.
뭐 이론적으로는 공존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서 자꾸 여쭤봤는데 이프로 네가 무슨 짓 말하는지는 알겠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까지는 될 수 있다.
공존할 수 있어. 왜냐하면 지금까지 공존해 왔잖아. 이것도 쉬운 거 아니다 너? 그런 얘기 해주신 거죠, 그죠? 예, 그러니 뭐 그렇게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그 구도대로 세상이 중국이 흘러가지만은 않을 것이야.
예. 네.
그런 말씀하신 걸로 이해를 하고요.
예.
중국의 고민 중에 하나는 아까 신령님도 나는 미국은 못 도와줘. 미국은 못 <laughs> 미국처럼 이제 미국이 고민일 거라고요. 중국은. 이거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습니까? 우리는 미국과 중국, 좀 어떻게 좀 계속 싸우면 어떡하나 이제 이건 <laughs> 걱정이지만 중국은 바로 당사자잖아요.
네.
예.
뭐 이제 반도체도 뭐 중요한 거는 끊는다 그러고.
그러니까요.
저는 굉장히 사실은 공포스러울 것 같습니다. 제가 중국이라면. 안 그래요?
예, 중국이 2018년이죠. 미국의 압박이 본격화된 거.
예.
근데 실제로는 2010년, 2012년경부터 워싱턴에서는 조금 이상한 기류가 있었죠.
예?
중국이 지금 이대로 가면은 너무 커진다 하는 게 느낌이 분명히 있었고, 미국이 흔히 우리가 이른바 얘기하는 그 경제의 세계화,
예.
네.
그거 방향타를 조금 틀기 시작한 게 그때가 아닌가 하는 저는 생각도 합니다만은, 어쨌든 이게 표면화된 것은 2018년도입니다. 2018년도에 이제 미국에서 처음 얘기를 해가지고 중국을 불렀잖아요.
예.
그래서 중국에서 이제 가가지고 미국 그 협상단 가서 이제 얘기를 했는데 미국에서 너무 세게 나오니까 중국이 그때 깜짝 놀랐던 걸로 이제 생각이 돼서 사실 처음에는 그렇게 크게 생각 안 했던 것으로 저는 봅니다. 근데 나중에 보니까 이게 아니네. 이게 갈수록 커지네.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아, 우리 잘 지내자, 대화하자, 뭐 이런 얘기가 중국 측에서 카운터로 나오던 말이 최근에는 그 말 다 사라지고 이제 중국 할 얘기를 다 하겠다는 방향으로 지금 가고 있죠.
예.
그래서 지금 이 그림을 보시게 되면 이것은 지금 톱니바퀴로 이렇게 맞물려 있는데요.
예.
맨 아래 제일 큰 것은 보면은 이 미국 내 지금 대중국 그 동향입니다. 이제 과거에는 미국 정계에서도 뭐 비둘기파 또 독수리파, 매파 이런 게 있었지만 지금은 이제 비둘기가 다 사라져 버리고 중국에 관한 한 전부 매파지 않습니까?
예.
이 워싱턴이요. 그리고 반도체 지금 말씀하셨는데 사실 시작할 때는 그 트럼프가 이제 관세 몇 개 잡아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관세를 갖고 공격을 하다 보니 중국보다 미국이 더 손해예요.
네.
<laughs> 자기들이 더 비싸게 사야 되니까요.
음.
예.
그래서 이제 반도체 첨단 기술 이렇게 가다 보니까 지금 이제 퓨처 이슈, 미래 경쟁력을 가지고 이제 중국을 아예 이제 공격을 해가는 이제 그렇게 하고 있다고 보이고, 그 다음에 미국이 과연 중국 자체를 정말 꺾으려고 하는가?
음. 예. 음.
저는 그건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그림에서도 보시다시피 미국이 원하는 거는 중국의 이 성장과 발전 속도를 줄이는 거다.
예.
이른바 차이나 스피드를 조금 줄이는 게 미국의 의도하는 거다 생각하고, 중국도 이렇게 보는 걸로 저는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반대로 중국은 처음에는 심각하지 않게 생각했다가 이게 나중에 큰일 나겠네, 뭐 이렇게 정말 끝까지 할 줄은 몰랐다.
예.
그렇게 인식을 해가지고 지금 현재는 객관적으로 볼 때 전력상으로는 미국과 대결하기는 어려우니 시간은 우리 편이다 하는 이제 장기전으로 가는 걸로 딱 마음을 잡고 있는 걸로 보고 있습니다.
중국은 예.
예, 시간은 우리 편이고요. 또 그렇게 하고자 하는 데에는 거대 잠재 내수 시장이 우리한테 있다.
음.
이렇게 하는 근거는 있습니다. 예를 들면 미국에서 워싱턴 정가에서는 중국에 매파지만 뉴욕은 경제 중심지잖아요.
예.
음.
뉴욕의 장기 투자 자금은 지금 중국의 앞으로 미래 성장 산업 중에 하나인 그 양로 산업 같은 데 지금 계속 투자를 또 하고 있어요.
음.
예.
그 상반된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는 거죠. 이제 그런 것들을 지금 중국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황에서 중국이 앞으로 어떻게 해 나갈 건가 하는 건데요. 결국은 저는 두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는 중국이 작년에 가입을 했지만 코로나 때문에 제대로 하지 못했던 RCEP, 우리 다자간 무역협정 있지 않습니까?
예. 무역 예.
그것을 올해부터는 대단히 강조를 할 거예요.
음.
정부 차원에서. 그러니까 거기 핵심은 동남아 국가입니다.
음.
예.
동남아 국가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바둑 두듯이 공간을 넓히려는, 영향력의 공간을 넓히려는 이제 그런 것을 가지고 있고, 또 하나는 이제 내수 시장인데, 내수에는 내수 투자도 있고 내수 소비도 있고 여러 개가 다 돼 있거든요.
아.
지금 이 그림을 한번 보시죠. 요거는 미국이 중국을 첨단 쪽으로 공략을 했을 때 중국이 어떻게 할 건가 하는 거를 추론을 해볼 수 있는 그림인데요.
예.
요 가운데 선 있잖아요. 지금 글자가 조금 작습니다만 요거는 인터넷의 그 한 20개 정도 되는 세부 업종입니다. 인터넷 관련 뭐 쇼핑도 있고 지불도 있고 메시지 기능도 있고 뮤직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예.
이게 다 인터넷 관련 비즈니스 사업인데, 예.
서로 대응하는 비즈니스다 이거죠.
아랫부분에 보시면은
페이스북이 있다면 위챗이 있고, 예.
우리가 뭐 누구나 다 아는 구글부터 시작해서
음.
예.
아마존에서 미국 기업들이죠. 미국 기업들일 뿐만 아니라 세계 탑이죠.
음.
누구나 인정하는 탑이죠. 근데 그 위에를 보게 되면 그 세부 영역에 해당하는 작지 않은 회사들이 중국 내에는 다 포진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음. 이게 뭘 의미할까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아무리 큰 회사도 앞으로 어마어마하게 커질 내수 시장에는
예.
음.
함부로 못 들어간다는 거죠. 그거는 중국 회사들이 잡고 있다는 것이죠.
음.
그래서 현실적으로 산업 생태계를 보게 되면은 미국과 중국이 서로 다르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흔히 지금 decoupling이라고 하는데 이게 그냥 중국을 끊어내는 decoupling이 아니고 미국과 중국이 서로 다른 방향으로 이렇게 마치 그 컴퓨터 운영 체계 서로 다른
예.
음.
것처럼 요런 방향으로 지금 나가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예.
그래서 요거는 앞으로 이 중국이 아마도 미국에 대응을 해서 앞으로 계속 확장해 나갈 그런 분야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음.
아마도 이제 중국이 원하고 싶은 것은 더 이상 미국 기업에 딱 묶여 갖고 가는 게 아니고 우리는 지금은 힘들더라도 우리 내의 산업 사슬을 개척을 하고 그 배후 지역으로는 동남아 이런 지역을 확대하겠다 하는 그 방향으로
음. 음.
음.
보여요.
음. 그래서 중국 기업들은 중국 기업만의 자체의 파이를 점점 키우는 쪽으로 갈 거다.
예, 예.
음.
그러니까 이제 최근에 계속 나왔던 그 decoupling이라는 것이 정말 중국을 떼내는 decoupling이 아니고 서로 떨어진다는, 그래서 이제 저는 이런 의미에서 recoupling이라고 하고 싶어요.
예. 예.
재구조화가 되고 있, 세계가.
음.
세계화가 아주 지나간 게 아니고 세계화가 새롭게 재구조화된다는 건데, 지금 이제 이 그림도 또 한번 보시게 되면은요.
예.
과거에는 이제 미국이라는 단일 구조에서 전 세계의 가치 사슬이 다 짜여져 있었는데요.
음.
지금 여기 보시게 되면 이게 지금 이제 상품하고 서비스가 실질적으로 움직이는 그림을 나타낸 거거든요. 그 왼쪽에 보면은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13개 국가가 미주 가치 사슬을 형성하고 있고 또 유럽은 유럽대로 지금 가치 사슬이 짜여져 가고 있고
예.
음.
아시아에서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중국의 RCEP 등 동남아 국가들 연계해가지고 또 17개 국가 중심으로 또 이렇게
예.
음.
되고 있고 해서 현실적으로 가치 사슬이 와해가 되는 게 아니고 단일 가치 사슬이 이게 세 개로 나눠져 가고 있다.
블록화.
예, 세 개의 블록화가 이렇게 되고 있다는 겁니다.
음.
이 자료는 뭐 완전히 중국에서 만든 것도 아니고 저 도이치뱅크에서 만든 거예요.
예. 음.
그리고 아시아 쪽에 보면은 중국이 제일 가운데 있죠. 역시 뭐 비중이 제일 크니까.
예. 예.
근데 참 주목되는 거는 가장 가운데 한국이 있다는 겁니다. 가까이에.
음.
음.
그러니까 그만큼 우리가 중국과 관계가 가깝다는 것이죠.
음.
의존도도 크고 중국하고의 관계를 현실적으로 이게 끊어내기가 상당히 힘들다.
음.
그렇다면은 이걸 최대한 기회로 이용해 나가야 된다 하는 이제 그런 거죠.
그건 다 참 맞는 말씀인데 이제 지금까지는 이제 제조업으로서 중국이 우리 옆에 있는 게 굉장히 유리해서 이런저런 그쪽에서 생산도 하고 부품도 보내고
예.
음.
했습니다만 아까 이제 보여주신 표대로 중국의 각 내수에서는 다 포지션이 있잖아요.
예.
바이두니 뭐니 뭐 하여튼 거기는 중국 자기들끼리 할 수 있는 게 이미 싹 다 세팅이 돼 있는데 우리가 그럼 제조업이 아니고 초반에도 그런 말씀하셨지만 이론적으로 뭐 기회를 잘 살려야 된다, 변화를 잘 바라고 하지만 현실적으로 뭐 할 만한 게 있을까?
아, 근데 이 회사들이요. 아까 제가 그 인터넷 그 세부 업종별로 보여드린 회사들 있지 않습니까?
예.
그 회사들이 완전히 자기들이 자급자족을 하는 게 아니고 수많은 한국 기업들한테서 소싱하고 있어요.
예. 음.
예.
예.
요 대부분 한국 기업들하고 관련이 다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우리 쪽에서는 이게 이제 현실적으로 쉽지는 않겠지만 뭐 자꾸 미국이냐 중국이냐 이제 이 선택을 하려는 이제 그런 경향이 있는데 사실 미국도 보고 중국도 보고 같이 봐야 될 거고 만약에 그 와중에서 어느 쪽에서 압박이 있다 그러면 그거는 뭐 요령껏 풀어야 되겠죠.
음. 예.
근데 이 중국 회사들이 이렇게 내수를 다 하고 있다고 해서 이 회사들이 결코 뭐 Made in China 또 자기들 제품 그것만 소싱하는 거는 절대 아닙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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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만에 대한 중국의 생각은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그냥 호시탐탐입니까?
대만에 대해서는 조금 뭐 변한 것도 같아요.
그래요?
예, 그 전에는 제가 듣기로 예전에는 이게 이제 중국 쪽의 생각인데
뭐가요? 음.
예.
중국 사람은 중국 사람을 때리지 않는다.
음.
이게 중국 그 고위층 지도부에서 뭐 공개적으로도 얘기하던 거거든요.
예.
예.
마위는.
<laughs> 때리진 않았다.
이제 그랬었는데
<laughs> 그냥 없어지기만 할 뿐이지.
<laughs>
<laughs> 최근에 보게 되면 이 양상이 그렇게 간단치 않다.
<laughs> 예.
음.
지금 이게 이제 양안의 그 중국과 대만만의 문제는 아니고
음.
예.
또 국제 지정학적으로 복잡하게 얽혀 들어가 가지고 이것이 과거와는 분명히 좀 상황은 달라졌다고 보이고요.
음. 네. 음.
이게 이제 대만이 예전에는 비교적 간단했어요. 저도 보면 국민당이냐 민진당이냐 했습니다.
음.
예.
국민당은 중국과 국민당도 사실은 처음에 대륙 수복이라 그랬었거든요.
예.
그러다가 나중에 중국하고 잘 지내자고 이러고 이제 마잉주 총통 같은 사람은 중국하고 굉장히 잘 지냈었습니다.
음.
예.
그러다가 지금은 이제 대만의 요즘 세대들은 아, 우리는 여기서 태어나고 여기서 난 사람인데 무슨 뭐 양안의 문제가 뭐고 우리는 대만이다 하는
음. 음. 음.
예.
그러니까 이게 예전과는 완전히 다른 적이에요.
시간 지났군요.
예.
예.
그래서 세대의 이게 격차 때문에 생각이 완전히 바뀌어 버렸기 때문에 아마 앞으로 굉장히 복잡할
음. 어.
아.
거예요.
<clears throat>
예.
이제는 서로 같은 나라라는 생각 자체가 서로 없어졌군요. 서로.
대부분 사람들이 나는 여기서 태어나서 여기서 자랐는데
어.
음.
내가 무슨 중국 사람이고 내가 뭐 나는 그냥 대만 사람이다 이제 이러는 거죠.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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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중국은 특히 고위층에서는 마치 헌법에 우리가 대한민국의 영토는 한반도와 부속도서로 한다라고 하면서 남북 통일을 은근히 그 의미를 담아놨듯이 대만도 수복해야 되는 게 이건 우리의 숙명이야라고 생각하는 것조차 줄어들고 있어요?
예. 중국 본토에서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죠.
네.
예.
중국 대륙에서는 당연히 계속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과거에는 우리가 그런 문제가 나오면 경제적으로 대만이 중국에 대해서 기여하는 바가 너무나 크기 때문에 또 지금 당장 중국이 대만을 어떻게 뭐 했을 경우에 예상되는 부작용이
예. 음. 네, 예.
음.
음.
또 기대할 수 있는 그 이익보다도 부작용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과연 그렇게 할까 했었는데
음.
예.
최근에 보면은 굉장히 뭐 그렇게만 볼 수 없는 일들이 많이 생기잖아요.
음. 변화가 있는 것 같다.
예, 그래서 뭐 양안 문제는 좀 우리 남북한 문제하고도 뭐 또 예전에 저 동서독 문제하고도 본질적으로 다르고
음. 예.
예.
이제는 이게 또 세대도 뭐 49년 이후로 바뀌고 해가지고 정말 좀 단정하기 힘든 것 같습니다.
음.
예.
아주 개인적인 질문 하나만 마지막으로 좀 드릴게요.
예.
중국의 내수 시장이 커진다고 하니까 저는 노후에 언더스탠딩 여기서 이제 곧 잘릴 거 아니겠습니까? 별로 뭐
<laughs>
<laughs> 예.
여론도 좋지 않고 그냥 출연료가 좀 싸다는 이유로 쓰는 것 같은데 언더스탠딩이 돈 벌면 저는 내려오라고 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예. 예. 네.
그럼 저는 남은 인생을 중국에서 뭐 좀 장사를 좀 해보면 어떨까?
중국 가서 하시는 거. 음.
거기가 내수 시장 커진다고 하니 좀 추천해 주실 만한 거 없습니까?
음.
우선
<clears throat>
본인이 뭘 잘하는 건가가 제일 중요할 거고요.
뭐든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제일 중요할 거고요.
<laughs> 예.
그걸 지도를 딱 펴놓고 아까 제가 각 지역별로 다 다르다고 했잖아요.
예. 네.
만약에 이제 커피를 좋아한다.
예.
아니면 뭐 요리를 좋아한다.
예.
요리 중에서도 내가 어떤 거에 관심이 있다. 요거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면 그 지역으로 가는 거죠.
어.
그리고 인구가 모이는 데로 가는 거죠.
아. 예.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이 먹는 거 하겠어요.
먹는 거.
예, 만약에 제가 한다 그러면 예,
중국은 역시 먹는 거다.
한국에 있는 맛있는 먹는 걸 중국에 갔다가
한국에 있는 짜장면, 한국식 짜장면은 어떻습니까?
젊은 층
에이.
한국식 짜장면은 중국 사람들이 여기 와서 예의치레로 뭐 좋다고 얘기하는데 정말 좋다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닙니까?
한국 음식 중에 어떤 게 그럼
한국 음식 중에 이제 중국에 잘 없는 거예요.
없는 거 예를 들면
예, 중국에 잘 없는 삼계탕도요. 뭐 중국 관광객들이 오면 좋아하는데 막상 식당에서 팔아보면 삼계탕 안 먹어요.
예.
네.
어.
그거보다는 의외로 붕어빵 잘 팔립니다.
붕어빵
붕어빵이요?
예.
길거리에서.
아.
예, 그 내륙 지방에.
야, 우리도 요즘 귀해졌다는 붕어빵.
아, 우리 뭐 신기해서?
예, 그리고 저는 또 뭐 어떤 거를 예전부터 생각을 했냐면 중국은 농산물이 엄청나게 많이 나고
예.
네.
또 맛있는 것도 많아요. 커요.
예.
호두가 이만한 것들이 있어요.
와.
예.
예.
그럼 뭐 수박도 정말 단물이 쭉쭉 흐르는 거, 고구마 그런 거 많거든요.
음.
근데 중국이 많이 낙후가 돼 있는 게 뭐냐 하면은 식품 가공업이에요.
아.
식품 가공업은 대단히 낙후가 돼 있고 뭐 포장도 그렇고 내용도 그렇고 이
아. 예.
음.
식감도 그렇고 완전히 정말 왜 이 부분은 왜 이렇지 하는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
음.
예.
그래서 그거를 우리 한국 거하고 중국의 원료하고 이렇게 매치를 하는
아하.
매치해서
거죠. 예.
아.
그래서 제가 예전에 한 분 말씀 듣기로 중국의 그 저쪽 서부 지역에 가면 아까 말씀드렸던 호두가 이만한 것들이 있거든요.
음.
중국 호두는 껍질도 얇아요.
예.
예.
이러면 그냥 촉 풀어져요.
와.
그걸 가지고 우리 한국의 호두 과자 접목을 해가지고 고기 입맛에 맞게끔 이렇게 싹 가져가는 거죠.
어. 아.
예.
그다음에 뭐 고구마 가공, 포도 가공 뭐 이런 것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이 분야가 아직까지 미개발
음. 음. 아.
아하.
공간이다 이렇게.
음식 가공식품의 수준이 좀 낮은 것 같다 아직.
예. 개인이 자영업으로 할 수 있는 거는 내륙 지방에 가면 지금 붕어빵 인기 끌었고, 네, 저 떡볶이.
붕어빵, 호두과자, 떡볶이.
예, 예, 떡볶이.
떡볶이. 이야.
예전에 왜 우리 바나나 우유 있었잖아요.
네, 네, 네.
예.
바나나 우유는 정말 초대박을 쳤죠.
중국에서도요?
중국 사람들한테.
아.
야.
그 왜 그러냐 하면 그게 없었던 거예요.
예.
온갖 우유가 많은데 바나나 우유는 듣도 보도 못한 거였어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우리 이 한국의 회사가 시리즈로 딸기 우유도 이제 소개를 하자 해갖고 내놨는데 그건
음. 네.
그건 안 됐습니까?
안 찾아요. 예.
아, 빙그레였습니까? 바나나 우유?
뭐 B사였습니다.
빙그레, 빙그레.
<laughs>
빙그레.
<laughs>
빙그레가 최고라니까요. <laughs>
고민 많이 하셨네, 소장님. 야, 붕어빵과 호두과자, 떡볶이, 빙그레.
빙그레 빵빠레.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아유, 자, 중국 이야기.
야, 마지막 질문 안 드렸으면 어떡할 뻔했어?
큰일 날 뻔했네. 이거 평소에 생각하시던 거라니까요, 이거.
<laughs>
<laughs> 예, 박한진 중국경제관측연구소장.
네. 예, 좀 더 언더스탠딩에 대해서 제가 당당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달라진 중국, 달라질 중국. 중국이 기침을 하면 한국은 독감에 걸린다. 최근 중국은 지난 10년보다 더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를 주도하고 있는 중국 정부, 그들의 계획을 우리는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중국의 정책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 만든 언더스탠딩 특강 시리즈 달라진 중국, 달라질 중국. 중국 전문가 이철 박사의 강연으로 만나보시죠. 지금 바로 영상 아래 링크를 확인하세요.
그냥 살다 보면 지나갈 수 있지만 그냥 한 번쯤은 들어봐도 괜찮아. 매일 함께하는 3프로가 있잖아. 오늘도 경제에 신들에게 물어봐.